칠, 신앙 고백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백십오 장 부르시죠. 찬송가 사백십오 장이에요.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빛이 뜨겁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내 눈을 밝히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날 위해 고난 당하신 주 예수 보인다.
그 형상 볼 때 내 맘에 끈질림 받아서 그 사랑 감당 못하여 눈물만 흘리네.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 없는 영광은 십자가 뿐이라. 아멘. 말씀을 봅니다. 예레미야애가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애가 일 장 십이 절로 십칠 절입니다. 길가는 모든 나그네들이요, 이 일이 그대들과는 관계가 없는가? 주님께서 분노하신 날에 내리신 이 슬픔, 내가 겪은 이러한 슬픔이 어디에 또 있단 말인가? 주님께서 저 높은 곳에서 불을 보내셔서 내 뼈 속 깊이 들어가게 하시고 내 발 앞에 덫을 놓아서 걸려 넘어지게 하셨으며 나를 폐인으로 만드셔서 온종일 힘이 없게 하셨다. 주님께서 내가 지은 죄를 묶고 얽어서 멍에를 만드시고 그것을 내 목에 얹어서 힘을 쓸 수 없게 하셨다. 주님께서 나를 내가 당할 수 없는 사람의 손에 넘기셨다. 주님께서 내 청년들을 무찌르시려고 내게서 용사들을 모두 몰아내시고 나를 칠 군대를 일으키셨다. 주님께서 처녀 유다를 술틀에 널고 짓밟으셨다. 이 일로 내가 우니 눈에서 눈물이 물처럼 흐른다. 내게 생기를 되돌려주고 위로하여 줄 이가 가까이에 없다. 원수들이 우리를 이기니 나의 아들, 딸들이 처량하게 되었다. 시온이 손을 들어 빌었으나 그를 위로하는 사람 아무도 없구나. 주님께서 사방에 있는 적들을 시켜서 야곱을 치게 하셨으니 사람들은 예루살렘을 더러운 성으로 여기는구나. 아멘.
오늘은요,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십사 절 상반절의 말씀이에요. 주님께서 내가 지은 죄를 묶어 얽어서 멍에를 만드시고 그것을 네 목에 얹어서 힘을 쓸 수 없게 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인간이 안고 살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지요. 아마 그런 것들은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서만이 없어질 것 같아요. 그 이전에는 참 우리가 안고 살 수밖에 없고 품고 살 수밖에 없는 그런 그 여러 가지 많은 어려운 일들이 있을 수밖에 없죠. 완전하지 않아요. 능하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참 해결하기 어려운 그런 그 많은 문제들이 있을 수밖에 없고, 거기 또 서로 얽혀가지고 우리를 괴롭히는 것들이 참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일단 우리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로부터 불행이 시작된 거죠. 그래서 평생 수고로움 속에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우리 인간입니다. 그 사람의 존재를 가능하게 하는 세 가지 중요한 요소를 이야기할 때 의식주 문제를 많이 이야기를 하죠. 이 세 가지만 해결돼도 사람이 사는데 별 그렇게 어려움을 겪지를 않을 겁니다. 근데 이게 쉽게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결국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땀을 흘려야 되고 애를 써야 되고, 그러면서 또 일어나는 많은 문제들을 또 해결해야 되고, 어떤 것들은 오랫동안 해결이 안 돼가지고 참 많은 그런 그 어려운 일을 겪을 수밖에 없죠. 이건 절대로 저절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아마 그나마도 이 은혜를 입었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인 것 같아요. 그렇죠? 광야 사십 년 생활하면서 만나 먹고 살잖아요. 농사 지으려고 이마 땀 흘린 적 없습니다. 아마 이스라엘 민족이 그 기간 동안 유일하게 그나마 이 문제가 해결됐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 안에 여하간 이, 이 문제 때문에 많은 그런 그 어려운 일들을 겪을 수밖에 없죠. 수고로움이 따를 수밖에 없어요. 근데요, 의식주만 문제일까요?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엔 또 하나의 중요한 그런 그 문제가 있습니다.
의식주 문제는 주로 물질적인 세상과 관련되어 있죠. 육체의 몸을 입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해결해야 할 그런 그 문제죠. 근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반드시 꼭 해결돼야 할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 그건 영적인 또 세계와도 밀접하게 연관이 됩니다. 바로 죄의 문제. 그러니까 의식주 문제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죄의 문제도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것. 왜냐하면 이거 해결 안 되면 지옥불에 들어가야 돼요. 지옥에 들어가야 돼요. 영원히 죽는 거죠. 육이 죽는 것도 문제지만, 근데 이거는 뭐 정한 거기 때문에 이건 뭐 피할 수 없는 문제죠. 진짜 문제는 뭐예요? 우리의 영혼이 멸망당하는 거. 지옥에 들어가는 거죠. 이게 이제 이 죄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육은 죽으면 없어져요. 근데 영혼은 안 그렇잖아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그 영이 죽고 사는 건 바로 이 죄 문제에 달려 있습니다. 근데 해석한 게 뭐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히 멸망하게 된 겁니다. 근데 또 안타까운 건 그중 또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죄인인지 몰라요. 그리고 또 죄가 뭔지 모르고요. 여러분, 죄가 뭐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지 않는 모든 것이 다 죄입니다. 근데 이 죄가 뭔지 몰라요. 그리고 죄 가운데 죽는 거 모르고요. 그렇게 살다 죽으면 지옥 간다는 것 몰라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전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이유가 되는지 몰라요. 오늘 주신 말씀 보면 이 죄 문제를 다루지요. 그렇죠? 예레미야가 죄의 멍에에 관해서 언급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죄의 멍에를 만들어서 내 목에 얹으셔서 힘을 쓸 수 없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멍에는 가벼운 게 없습니다. 가벼운 멍에가 어디 있어요? 멍에는 가볍지 않습니다. 그건 무거운 겁니다. 심지어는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고백하기를 멍에를 쓰니까 힘을 쓸 수 없게 하셨대요. 얼마나 무거우면. 멍에를 문자적으로 해석을 하게 되면 말이나 소의 목에 얹어서 수레나 쟁기를 끌게 하는 둥그런 나무, 뭐 막대기, 이렇게 해석이 될까요? 이 멍에는 또 중요한 의미가 또 담겨지죠. 쉽게 벗어날 수 없는 구속이나 어떤 억압, 이런 의미로도 이 멍에를 사용하죠. 근데 이제 멍에가 이제 죄의 멍에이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다른 멍에가 아니라 죄의 멍에. 멍에 가운데 이 죄의 멍에만큼 무거운 게 없어요. 사람을 가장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게 바로 이 죄의 멍에입니다. 다른 멍에는요, 정신적으로나 심적 마음으로나 혹은 육체적으로 피곤함을 가져다 주지만 죄의 멍에는요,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마음으로나 정신으로나 모든 면에서 고통을 가져다 줘요. 어느 한 부분만이 아니에요. 이 죄의 영향력입니다. 이 죄 때문에 고통당하지 않은 게 없어요. 영으로만요? 천만의 말씀. 육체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마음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정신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죄는 사람을 파멸시켜요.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근데 또 다른 문제가 있죠. 그게 뭐예요? 그 죄의 멍에를 하나님이 만드셔서 목에다가 얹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셔서. 이것이 심각한 또 다른 문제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는 것은 뭘 의미하는 겁니까? 그건 그 사람을 멸망시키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은 죄의 멍에를 없애시는 분입니다. 누군가에게 이 죄의 멍에가 얹어 있으면 그것을 없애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왜냐하면 죄인들이 자기가 지은 죄로 멸망당하는 것을 원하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오히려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사하셔서 구원 얻기를 바라시는 분이세요. 근데 그런 분이 죄의 멍에를 만들어서 목에 얹어 놓으셨대요. 그런 분이. 그렇게 하셨다는 얘기는 뭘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멸망시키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된다면 그 사람은 정말 심각해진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죄의 멍에가 없어져야 되는데 오히려 하나님이 죄의 멍에를 만들어가지고 목에다가 얹어 놓으셨으니 그 사람 그거 어떻게 살아요? 멸망시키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고 하면 그거 누가 없앱니까? 하나님이 죄의 멍에를 만드셔서 목에 얹어 놓으셨으면 세상에 그 누가 그걸 없앨 수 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면 아무도 못 없앱니다. 하나님이 그거 직접 없애지 않는 이상은 누구도 그 멍에 없앨 수 없어요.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고 하면 결국 그 멍에를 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죄의 멍에를 메고 고통당해야죠. 하나님께서 그 멍에를 거두실 때까지 고통당해야 돼요. 지금 남유다가 이런 상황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남유다가. 언제까지입니까? 예. 칠십 년 동안. 바벨론 칠십 년 포로 생활한다고 그러셨잖아요.
근데요, 하나님께서 죄의 멍에를 만들어서 그 목에 얹어 놓으셨는데 그거 영원히 그냥 그렇게 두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에 우리의 희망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셔서 죄의 멍에를 얹어 놓으셨지만 희망을 잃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언제까지 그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때가 이르면 죄의 멍에를 벗겨주시는 분이세요. 그 죄를 용서하시는 때가 오는 거예요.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사무엘의 말씀 봤죠. 다윗이 인구수 계산하는 죄를 지어서 삼 일 동안 전염병을 돌게 하셔 예루살렘을 치료하고 천사가 손을 들었을 때 그만두게 하시잖아요. 그만두게. 그만하면 됐다 하시면서 그만두게 하셨어요. 다윗의 후반부 인생을 또 사무엘하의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봤죠. 밧세바와의 성적인 그런 그 타락의 원인이 돼가지고 그의 말년에 비극적인 일들이 그 집안에 계속해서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가 회개함으로 인하여 자신의 목숨은 건졌지만 하나님의 진노는 거두지 못했어요. 곧 죄의 멍에를 만들어서 다윗 집안에 얹어놓으신 거예요. 죄에 대한 책임을 물으셨던 거예요. 죄의 멍에를 매니까 계속해서 그 집안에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자니 반란이 일어나고 형제들끼리 서로 죽고 죽이고 그런 그 비극적인 일들이 일어나요. 다윗이 보여주는 모습이 뭐예요? 그 멍에를 끝까지 집니다. 그 죄의 멍에를 그가 끝까지 매요. 그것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시험에 들지 않고 자기 목에 얹어진 죄의 멍에를 묵묵히 감당합니다. 그가 압살롬의 반역 때 그 아들을 피해서 도망가면서 온갖 수치와 모욕을 다 당합니다. 그치요? 얼마나 다급했으면 맨발로 도망갑니까?
그러면서 그가 당했던 모욕과 수치, 다른 신하들이 난리가 나죠. 그 건너가서 죽이게 해달라고. 다윗이 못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당했던 모든 것 묵묵히 다 겪습니다. 사실 이런 멍에는 지지 말아야죠. 이런 멍에는 지면 안 돼요. 그러나 멍에를 얹으신다고 하면 힘들지만 감당해야 돼요. 그리고 희망을 갖고 회복을 위해 기도해야 되겠지요. 때가 이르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멍에를 벗겨주세요. 벗겨주시는 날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오늘도 믿음의 인내로서 신앙의 경주를 또 다 달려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